자, 오늘은 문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문장이에요. 근데 문장을 쓰시면 맨 뒤에다가 반드시 마침표를 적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이라고 하는 우리말 문장이 있어요. 이렇게 마침표 찍어주죠. 예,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간단한 영어부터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영어로 안녕 어떻게 얘기할까요? 네, 첫 번째 글자의 문장에서는 대문자를 써야 됩니다. 그죠? 이거 뭐예요? 대문자 H죠? 그 다음에 요거는 무슨 글자일까요? 그렇죠. 이젠 다 아시죠? 소문자 I가 됩니다. 근데 문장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를 붙여줘야 돼요, 끝에? 네, 마침표를 붙여줘야 됩니다. 발음은 hi가 됩니다. Hi. 요거는 알파벳을 몰랐더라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영어로 안녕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써볼까요? 문장이기 때문에 문장의 첫 번째 글자는 대문자를 씁니다. 소문자 써주고요. 문장이니까 마침표 찍어줍니다. Hi. 이거는 안녕이란 뜻이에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H, 네, I, hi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뭐 하시는지 알죠? 선생님 지금 hi 썼어요. 공책에다 몇 번 써야 될까요? 맞습니다. 열 번 써보도록 하세요.
네, 여러분들 hi 다 써보셨죠? 그런데요, 영어에서 안녕이란 단어가 hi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hi만큼 또 많이 쓰이는 단어가, 그러니까 문장이 있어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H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 글자 써볼게요. 요거 뭘까요? 네, 소문자 E예요. 그 다음에 소문자 L을 두 개 쓰고 O를 씁니다. 문장이기 때문에 마침표 찍어줍니다. Hello가 되겠죠. Hello나 hi나 똑같이 안녕이란 뜻입니다. 안녕. 자, 한 번 더 써볼까요? H. 왜 H 대문자 쓰는 거라 그랬어요? 네, 요거는 문장이기 때문에 영어에서 문장의 첫 글자는 대문자를 씁니다. E, L, L, O. 여러분들 알파벳 많이 써봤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쓰실 수 있어요. 읽어볼게요. Hello. 그죠? 무슨 뜻이에요? 안녕이란 뜻이에요. Hello, hi. 어, 선생님 글자가 다른데요? 뜻은 같나요? 네, 뜻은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영어 쓰는 친구 만났을 때 안녕이라고 할 때 편한 거 쓰세요. Hi라고 해도 되고 hello라고 해도 됩니다. 한 번 더 써볼까요? H, E, L, L, O 하고 마침표. 자, 이제 연습할 시간이죠? Practice 할 시간입니다. Hello 공책에다가 열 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써보세요.
네. 자, 우리 만날 때, 서로 처음 만날 때 안녕이라는 단어를 배웠어요. 그러면 서로 한참 얘기하다가 헤어질 때 우리 뭐라고 얘기하나요? 잘 가. 그런 말 하죠? 잘 가. 이것도 문장입니다. 네. 자, 요거는 뭐라고 할까요? 영어로? 보겠습니다. 문장이기 때문에 첫 글자 대문자 써요. 네, 대문자 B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뭘까요? 네, Y고요. E를 쓰고요. 문장이라서 마침표를 씁니다. Bye! 이렇게 하면은 잘 가! 라는 뜻이 돼요. 여러분들 사실은 bye bye 이렇게 들어보셨죠? Bye를 두 번 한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잘 가, 잘 가 이런 뜻이 돼요. 네, 이거는 일상생활에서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어렵진 않아요. 다만 영어 알파벳으로 쓰는 것만 아시면 되겠죠? 써보겠습니다. B, Y, E, bye. 네, 한 번만 해도 되고 어, 난 두 번 하고 싶다. 그럼 bye bye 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대문자 B 문장이기 때문에 대문자 쓰셔야 돼요. Y, E, bye. 잘 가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죠. 이렇게만 쓰고 그냥 공책 덮어버리면 안 돼요. 그럼 머릿속에 하나도 남지 않습니다. 네, 공책에다가 열 번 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Go!